번호판이 나오게 찍을 수가 없어. 보지도 않네. 스텔스 기능. <laughs> G70이야 뭐야 이거. 브레이크 등은 들어오는데 번호판 등도 없고. 자, 한 10분 정도 흘렀습니다. 스텔스 차량 다시 나타났습니다. 추적 60분.
앞에 시속 110km.
아, 근데 터널이 안 나온다. 터널이 나와야 이거 번호판을 찍히는데. 이게 블랙박스에서도 안 나올 거야, 저 정도는. 아우, 사고가
그 쌍라이트 상향등 키면 보이지 않을까요?
아, 이 정도로 아니야. 좀 더 붙어야 돼.
300m 앞에 시속 110km.
지금 키면 나올 것 같아. 한 번만 켜.
구간입니다.
아, 그런가? 아, 진짜 아깝다. 지금 터널이 나와야 되는데.
눈으로는 보이는데.
10.
네.
자, 일단은 아, 근데 진짜 좀 아까 나올 수 있었는데. 아, 아깝다. 다 왔다. 이 정도면 식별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오, 방금 식별할 수 있어. 어, 오케이, 오케이, 식별했다.
터널, 터널.
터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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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널. 오케이. <laughs> 아니, 뭐야, 이거 차 맞아?
G7.
G70이야?
G7.
그지, 그지. 자, 스텔스 차량 잡았습니다. 제네시스 G70. 1 뒤에 후미등 두 개와 번호판 등이 쌍으로 나갔어요. 신기한 건 브레이크 등은 들어옵니다. 자, 이제 브레이크 등 들어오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밟아봐, 밟아봐. 그렇지. <laughs> 요 녀석 잡았다.